자, 그 다음 단계는 뭐죠? 계속합니다. 언제까지? 될 때까지, 이룰 때까지. 계속하는 게 사실은 힘들어요. 왜냐면은 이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, 그리고 항상 좋은 법이 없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될 때까지. 예전 영화에서 혹시 그런 문구를 들은 적이 있는데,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? 응? 엄마? <laughs> 저 엄마라서 제일 강한가 봐요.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오랫동안 남는 사람이래요. 마지막. 응. 오랫동안 꾸준히 가는 사람은 천재도 이길 수가 없대요. 그 분야에서. 그렇겠죠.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이걸 하고 있는데 잘하든 못하든 간에 놓지 않고 있으면 아무리 천재여서 잘하는 사람도 은퇴도 할 거고 또 어디 딴 것도 할 거고 한데 나는 끝까지 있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장인이 돼 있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끝까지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초반에 말씀드렸을 때 이 꿈이 어디에서 기인한 건가? 이게 너무 멋져 보이기 때문에 그냥 한 건가? 아니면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건가? 이걸 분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누가 태클을 걸어온다거나 누군가 안 된다고 말할 때 여러분들은 그냥 들리면 이건 내가 진짜 원하는 건가? 원하는 게 아닌가? 요 단계부터 시작하시면 돼요. 그냥 무조건 앞으로 전진하시고, 그리고 꼭 이루시고, 그리고 즐겁게 누리시길 바랍니다.